안녕하세요. 어머님과의 갈등으로 고통받고 있는 30대 여성입니다. 남편하고는 아무 문제 없이 잘 지내고 있었는데 시어머니의 억지 때문에 죄 없는 남편까지 꼴도 보기 싫으네요. 아니, 하긴 남편이 중간에서 얼마나 제 역할을 못했으면 어머님이 저한테 그런 요구를 하실 생각을 다 하셨겠어요. 다시 생각해보니까 결국 어머님도 문제지만 남편이 제일 큰 문제가 맞는 것 같네요. 일단 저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를 좀 하자면 저는 대학교를 졸업하자마자 공무원 시험을 봤어요. 지금이야 공무원이란 직업이 인기가 시들해졌지만 그때는 그래도 정년까지 보장되고 장점이 많은 일자리로 여겨졌거든요. 그래서 저는 1년여간의 수험생활 끝에 7급 공무원에 합격하였고 이후로 지금의 직장으로 이직하기 전까지 오로지 일만 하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다른 동료들에 비해 제가 어리다 보니 솔직히 버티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다른 기관들은 어땠는지 그리고 지금은 또 어떻게 달라졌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다니던 곳은 텃세도 심했거든요. 제가 9급부터 차근차근 올라온 게 아니라 한 번에 7급에 합격해서 발령을 받아왔다는 사실 하나만으로 저를 미워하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자격지심 아니냐, 공주병 아니냐 하실 수도 있지만 사내 정치질을 겪어보지 않은 사람은 절대로 그때 제가 느낀 비참함을 이해하지 못할 거예요. 아무튼 저는 결국 6년 동안 마음의 상처만 입은 것이 아니라 스트레스로 인해 탈모까지 겪게 되었고 더는 못 버티겠더라고요. 그래서 아는 선배의 소개로 지금의 직장으로 이직을 하게 되었습니다. 솔직히 공무원직이 박봉이긴 했어도 여러 가지 장점이 많은 일자리였기에 그 자리를 제 발로 걷어차고 나온다는 사실이 인정하기 쉽지 않았어요. 하지만 저부터 살고 봐야겠다 싶어서 아쉬워하는 친정부모님께도 죄송한 마음이 컸지만 나름 특단의 결정을 내렸네요. 그리고 이직한 회사에서 지금의 남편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정확히 말하자면 남편과 제가 같은 회사를 다닌 것은 아니고 남편은 제가 이직한 회사의 거래처 직원이었어요. 처음에는 일적으로 엮였고 워낙 이전 직장에서 사람들한테 크게 대였던지라 솔직히 저는 사적인 이야기는 조금도 나눌 생각이 없었거든요. 그런데 남편은 처음부터 제가 여자로 보였다면서 이리저리 열심히 들이대더라고요. 그렇게 한 1년을 밀당 아닌 밀당을 하다가 결국 죽은 사람 소원도 들어준다는데 산 사람 소원 한번 들어주자는 마음으로 데이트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데이트를 계기로 저희는 급속도로 가까워져 연애를 시작했고요. 1년도 되지 않는 짧은 만남 끝에 바로 결혼까지 약속하게 되었지요.
하지만 이제 와서 말이지만 제가 결혼을 결심한 건 시부모님이 정말 좋은 분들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솔직히 남편 하나만 놓고 말하자면 저도 좋아서 한 연애였지만 조건이 좋은 건 아니었거든요. 특히나 경제력만 두고 보자면 솔직히 저보다 조금 못한 상황이었어요. 물론 결혼을 결정하는 데 있어서 경제력이 전부는 아니겠지만 경제력을 제외한 다른 부분은 정말 거의 비슷비슷했기 때문에 하는 말입니다. 하지만 제가 어디다 대고 제 남편이 돈을 잘 버네 못 버네 그런 소리를 하겠어요? 솔직히 해봤자 제 입으로 제 남편이 저보다 못났다고 하는 것밖에 안 되는데 그러면 제 얼굴에 침 뱉기나 다름없잖아요. 그래서 주변 지인들은 물론이고 친정 부모님께도 솔직히 남편에 대해서 조금 부풀려 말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까지 하면서도 결혼을 결심한 거 처음에 말한 대로 시부모님들의 영향이 컸어요. 처음 시댁에 결혼 허락도 받고 인사도 드릴 겸 갔었는데 그때 시부모님이 보여주신 태도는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사실 주변 지인들로부터 시집살이나 고부 갈등에 대해서 무시무시한 이야기를 워낙에 많이 들었던지라 기대는커녕 걱정이 태산 같았거든요. 그런데 그런 제 걱정은 기우에 불과했습니다. 시댁 현관을 들어서는 순간부터 어머님이 어찌나 저를 반겨주시던지 오히려 몸둘 바를 모르겠더라고요. 그리고 저를 보는 내내 시부모님의 얼굴에선 미소가 끊이질 않았습니다. 어머님이 말씀하시기를 당신은 늘 딸 같은 며느리를 보고 싶었는데 첫째랑은 그게 잘 안 되어서 참으로 섭섭하셨다는 거예요. 하지만 생글생글 웃는 저를 보고 있으니 저랑은 잘 지낼 수 있을 것 같다 하시면서 너무너무 기쁘다고 제 손을 꼭 잡아주셨지요. 그리고는 이 집에서 너는 손가락 하나도 까딱하지 말라고 하시는 게 아니겠어요? 그래서 제가 정말 좋은 어른들을 가족으로 맞이하게 되었다는 생각에 감사한 마음이 절로 들었고 앞으로 살면서 제가 정말 잘해야겠다는 다짐까지 했답니다. 시댁의 형편은 좋지 않았고 남편과 제가 한참 결혼 준비를 하던 와중에 아주버님의 이혼 소송이 마무리되었어요. 아주버님이 양육권을 가져오는 대신 위자료를 주게 된 상황이었는데 남편 말로는 그 위자료를 어머님이 내주시게 되었다더군요. 그때만 해도 그게 무슨 의미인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단순하게 아주버님이 경제력이 없으신가, 당장 형편이 어려우신가 그래서 어머님이 빌려주시나 그 정도로만 생각한 제가 멍청했지요. 아무튼 그래서 어머님 아버님이 당장 저희 결혼에 보태줄 돈이 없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대신 저희가 살다가 어려운 순간이 오면 그때는 잊지 않고 도와주시겠다고요. 그래서 알겠다 했습니다. 솔직히 저도 사람인데 전혀 기대가 없던 건 아니었거든요.
그렇다 보니 아무런 지원도 없을 거란 말에 실망을 하긴 했어요. 하지만 말씀이라도 언젠가 저희가 요청하면 그땐 꼭 해주시겠다 하셨으니 마음만이라도 감사하게 받자 생각하고 신경 쓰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다행히 친정어머니가 노후 대비로 가지고 계시던 오피스텔을 일단 저희가 집을 살 때까진 들어와서 살 수 있게 내주셨거든요. 오피스텔이긴 해도 방이 두 개라서 둘이 사는데 어려움은 전혀 없어 보였고요. 그래서 감사한 마음으로 거기서 신혼살림을 시작했지요. 하지만 사람이 어떻게 그렇게 순식간에 달라질 수가 있는 건지 지인들이 말해준 여러 가지 시집살이가 제가 신혼여행을 다녀온 직후부터 하나씩 시작되더라고요. 그렇지만 저 괜찮았습니다. 그거 하나하나 여기다 적지도 못해요. 그랬다간 석 달하고도 열흘은 밤을 새워야 할 테니까요. 아무튼 어머님 아버님 편찮다고 하실 때마다 죽 서서 매일같이 찾아뵙고 심부름하고 알고 보니 병명도 없는 꾀병에 가까웠지만요. 그리고 이틀에 한 번씩 용건이 있건 없건 안부 전화드리고 어머님 아버님 생신상 차려드리고 이런 건 며느리라면 응당해야 하는 도리라고 생각했고 처음부터 어머님 아버님께는 잘하겠단 마음으로 결혼을 했기에 제 예상보다 더 고되고 더 어려웠어도 불만 같은 건 갖지 않으려고 했어요. 오히려 제 자신을 탓하는 날도 있었고요. 그런데 작년 12월 어머님 아버님 며느리 되고 처음 맞는 제 생일이었거든요. 그런데 두 분 다 축하한다는 말 한마디도 안 해주시더라고요. 처음엔 내가 말씀을 안 드렸나 싶었는데 생각해보니까 결혼 전엔 한번 같이 챙긴 적도 있어요. 그래서 그러면 깜빡하신 건가 생각도 했는데 그러면 최소한 남편에게 한번 물어보실 수 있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들대요. 왜냐하면 남들 생일 다 돌아오는데 어머님 며느리만 생일이 없을 리도 없고 우연이라도 그러고 보니 우리 며느리 생일은 언제지? 하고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하지만 알게 된 진실은 솔직히 어이가 없는 정도가 아니라 저를 화나게 만들었습니다. 알고 보니 남편이 어머님께 경희 생일이 지나갔는데 이제라도 늦어서 미안하다 늦었지만 축하한다 한마디 해주시면 안 되냐고 넌지시 말씀을 드렸던 모양이에요. 그런데 어머님이 걘 네가 축하해줬으면 됐지. 뭐 대단한 날이라고 온 가족이 나서야 되냐는 식으로 말씀하시더랍니다. 그리고 솔직히 제 남편도 바보인 건지 그런 얘기는 안 전하면 그만이잖아요. 그런데 남편은 남편대로 속상하다고 그 이야기를 저한테 전하더라니까요. 아무튼 그러다 지난 3월 어머님하고 통화 중이었는데 갑자기 어머님이 맞다 하시더니 저더러 이달에 당신 큰아들 그러니까 아주버님 생일인 거 기억하지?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네 알아요 했더니 당신이 미역 사서 택배로 보낼 테니 저더러 집에 불러서 좀 끓여주랍니다. 생각지도 못한 상황에 황당해서 제가요 하고는 되물었습니다. 사실 말이 나왔으니 말인데 결혼하고 한동안은 어머님이 뭐든 말씀하시면 되묻고 그러지 않고 제가 할 수 있으면 웬만하면 다 해드렸어요.
잘해드리고 싶었고 예쁨 받고 싶었으니까요. 그런데 제 생일 때 어머님이 하신 말씀을 전해 듣고는 솔직히 저도 사람이라 실망이 이만저만이 아니었거든요. 그리고 그 덕에 정신을 차렸다고 해야 할지. 그래서 그때 이후로는 저도 말이 안 된다 너무 심하다 싶을 때면 제가요 하고 되묻기 시작했어요. 아무튼 제 반응에 어머님도 좀 기분이 나쁘셨는지 왜 안 되겠니? 못하겠어? 하곤 되물으시더라고요. 그래서 못하죠. 저 출근도 해야 하고 요새 주말엔 너무 피곤해서요. 그리고 아주버님 생일상을 왜 제가 차려요? 어머님이 차려주시면 안 돼요. 하고 덧붙였습니다. 그랬더니 어머님도 혀만 차시더니 일단 알았다 하고는 먼저 전화를 딱 끊어버리시더라고요. 솔직히 며느리란 입장 때문에 그런 어머님의 반응이 마음에 걸렸고 찝찝했지만 그렇다고 다시 어머님 기분 풀어드리자고 눈치 보기도 싫고 그래서 모른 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머님이 또 한 번 선을 넘으셨습니다. 지난 어버이날에 남편과 함께 시댁을 찾았거든요. 그런데 어머님이 5월에 아주버님 아들 그러니까 시조카 생일이 있다면서 저더러 그의 생일은 어떻게 할 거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저는 선물을 뭘 할 거냐고 물어보시는 건가 해서 책가방이나 운동화 사주려고요 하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어머님이 그건 기본이고 생일상은 어떻게 할 거냐 하고 물으시는 거예요. 솔직히 그때 제 속마음은 생일상 타령을 또 하시는 건가 싶어서 어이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차마 그렇게 말은 못하니 생일상을 뭘 어떻게 해요 하고 되물었지요. 그랬더니 너는 말귀를 못 알아듣는 거니 아니면 알아들으면서 모른 척하는 거니 하시더니 처음엔 싹싹하니 수더분한 줄 알았는데 볼수록 아주 미운 짓만 골라 한다면서 저더러 생일상을 차려주래요. 그래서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직장을 핑계삼아 못한다고 했지요. 그랬더니 어머님이 저더러 너는 툭하면 직장 핑계라면서 직장 다니는 걸로 유세 부릴 거면 때려치고 이 집안의 식구로 들어왔으면 식구된 도리를 하라나요. 솔직히 어머님이 차라리 부탁을 하셨으면 제가 마음을 좋게 먹고 그래 한번 챙겨주자 했을지도 몰라요. 하지만 식구 어쩌고 하시니까 짧다면 짧은 결혼 생활 동안 제가 당한 취급이랄지 대접이랄지 주마등처럼 스치면서 빈정이 확 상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머님도 이상하시다고 애 부모가 죽은 것도 아니고 다 멀쩡히 살아있는데 왜 제가 생일상을 차려야 하냐 따졌습니다. 그리고 설령 애 부모가 죽었어도 그러면 조부모님이신 어머님 아버님 멀쩡하신데 왜 저한테 그러시냐고요. 그리고는 식구된 도리 운운하시기 전에 어머님은 저를 한 식구로 대해주신 게 맞냐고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어머님이 어머머 소리만 연신하시고는 저더러 그런 소리 하면서 누가 잘했네 따질 거면 그냥 가라더군요. 그래서 어쩔 줄 몰라 하는 남편은 내버려두고 저 먼저 올라와 버렸어요. 집으로 오는 차 안에서 왜인지 눈물이 끝도 없이 나더라고요. 이런 꼴을 당하자고 결혼했나 싶기도 하고.
그리고 제가 집에 오고 얼마 지나지 않아 남편도 왔어요. 남편이 그렇다고 자기를 버려두고 가는 게 어딨냐면서 자기가 그래도 아주버님하고도 이야기했다며 저를 달래주대요. 일단 생일상 이야기는 아주버님은 전혀 모르는 이야기라면서 어머님이 왜 그런 이야기를 하신 건지 모르겠다고 어쨌든 저한테 미안하다며 마음 풀라고 하더랍니다. 그리고 아주버님 말이 사실이건 아니건 간에 어쨌든 사과를 받았다 생각하니 마음은 좀 풀리더라고요. 하지만 어머님은 이튿날 남편과 제가 쉬고 있는데 연락을 해오셔서는 하시는 말씀이 말년에 이런 험한 꼴을 볼지는 몰랐다면서 다른 집들은 딸들이 나서서 부모 모시고 여행도 다니고 형제들 생일도 챙기고 그러는 게 보기 좋아서 저한테 얘기를 한 거라며 제가 얼마나 시부모 알기를 우습게 알면 툭하면 제가요? 왜요? 그런다고 저 때문에 너무 상처를 받으셨답니다. 어머님의 하소연인지 분노인지 아무튼 들어드리는 동안 저도 너무 어이가 없었어요. 어머님 말씀대로 저도 저희 친정에서는 부모님 모시고 여행도 가고 제 언니 동생 생일도 챙기고 합니다. 그런데 그건 제 가족이고 제 친정이잖아요. 제가 이만큼 살 수 있게끔 여러모로 도와주고 지지해준 진짜 제 가족이요. 저를 위해 포기하고 희생한 부분도 많았을 테고요. 하지만 어머님은 제가 크는 동안 막말로 100원 한 푼 보태신 거 없으시면서 저더러 저희 친정에 하는 효도를 당신한테 똑같이 하길 바라시니 애시당초 가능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남편한테도 나는 할 말 없다고 당신이 알아서 하라고 전화기 넘기고 방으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방문에 귀를 대고 엿들으니 그래도 남편이 어머님한테 그걸 왜 경희가 챙겨야 하냐면서 경희 탓 좀 하지 마시라고, 경희는 내 와이프 하려고 나랑 결혼한 거지 엄마 며느리 하자고 나랑 결혼한 거 아니라며 제발 꿈 깨시라 어쩌라 한 소리 하더라고요. 그런데 얼마 안 있다 방에 들어와서는 저더러 한다는 소리가 자기가 어느 정도 화를 내놨으니까 이제 저한테 어머님한테 못 이긴 척 연락드리고 한 번만 져드리랍니다. 그래야 그림이 좋지 않겠냐고요. 그런데 그 소리를 들으니까 솔직히 남편이 어머님한테 화낼 때만 하더라도 그래 남편이 저렇게 나를 위해 나서줬으니까 어머님이 나한테 하신 막말은 없던 일처럼 마음에 담아두지 말아야겠다 생각하던 찰나였거든요. 그런데 남편의 이중적인 모습에 눈물이 왈칵 나면서 제가 져드리긴 뭘 져드려야 하냐고 소리를 질렀어요. 그리고는 할 도리 다 하고 살았는데 초장부터 나한테 돌아오는 게 이런 것뿐이니 앞으로 당신이랑 살아봤자 뻔할 뻔짜라고 이럴 바엔 지금이라도 헤어지자고 악을 썼네요. 그랬더니 남편이 그런 뜻이 아니었다며 금세 제 앞에서 싹싹 빌면서 어머님한테는 사과 안 해도 된다 화내지 말라며 저를 말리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그날 이후로 서로 약속한 건 아니지만 어머님은 물론이고 시댁에 관한 이야기는 한마디도 안 하고 지내고 있어요. 그런데 언제까지 이렇게 지낼 수 있을지. 당장 다음 달엔 또 아버님 생신이거든요. 저야 당연히 모른 척하고 싶고 안 챙기고 싶은데 그랬다가 남편 가슴에 말은 안 해도 괜히 한처럼 맺히진 않을지 걱정도 되고 그렇네요. 회사야 그만두고 이직해버리면 그만이었는데 그래도 이렇게 법적으로 사회적으로 가족으로 묶여버리니까 여러 가지로 어렵고 힘이 듭니다. 그래도 일단은 남편이 바짝 엎드려서 제 눈치를 살피고 있으니 본인도 아버님 생신인 건 알고 있을 테니 남편이 어떻게 할지 지켜봐야겠어요.